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저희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올려드리는 보컬에 관한 꿀팁 그리고 방법들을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오늘 찍을 강의 영상은 뭐냐면, 제가 저번에 이제 가성은 진성으로 변할 수 없다 뭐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는 잘못된 용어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일반인 분들이 잘못 알 수도 있는 말을 지적하는 말이었어요. 저희가 말하는 이제 진성적으로 단단하게 변할 수 있는 소리는 얇게 붙은 성대, 가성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얇게 붙은 성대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가성이라고 표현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가성이라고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고요. 오늘 저희가 그거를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보컬 트레이너나 뭐 학원 보컬 강사님들의 뭐 따지자면 고객님들은 어떻게 보면은 레슨 받으시는 일반인 분들이잖아요. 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분이 오실 수도 있고, 정말 용어적인 것도 하나도 정리가 안 되고 몰라서 이렇게 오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러면은 당연히 그 과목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당연히 배우러 오신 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배우시러 온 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진성적으로 이제 변할 수 있는 소리는 뭐 이제 좋은 가성, 그리고 이제 뭐 나쁜 소리는 나쁜 가성, 뭐 이렇게 가성을 좋은 가성, 나쁜 가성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뭐 트레이너 분들도 있고. 자, 그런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고 정말로 노래가 안 돼가지고 오신 일반인 분들한테 뭐 좋은 가성, 나쁜 가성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한다고 그분이 그걸 아실까요? 좋은 가성으로 바로 소리가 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어쨌거나 가성이란 말로 그분한테 남게 된다면 그분은 혼자서 연습할 때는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할까요? 아마도 혼자서 연습할 때, 아, 강사님이 뭐 좋은 가성으로 연습하라 그랬으니까 어쨌거나 가성으로 연습을 해야겠다 이러고 아마도 계속 가성 같은 소리를 내면서 그거를 붙이려고 그렇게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노래하는 근육이 사용이 안 되면은 좋은 가성 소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어차피 근육 사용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좋은 가성 소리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근육 사용이 되지 않는다면. 그럼 그 일반인 분은 어차피 나오지도 않을 텐데 계속 이상한 가성 소리를 내면서 연습을 하시고 계시겠네요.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이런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죠? 엄청 많아요. 저는 예전에 20살 중후반 때는 정말 굉장히 바쁠 정도로 이렇게 이 학원 저 학원 많이 출강을 나갔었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그렇게 레슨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레슨을 받았거나 뭐 그런 식의 뭐 영상을 봤거나 해서 피해를 본 학생들도 엄청 많이 레슨을 했었어요. 계속 중음이 비고 꽉 찬 소리가 나지도 않는데 계속 그 소리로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가성 비스무리한 이상한 소리로. 처음부터 소리 뿌리가 잘못됐다는 소리죠. 여러분들 정말 많아요, 이런 분들. 중고등학생들도 무지하게 많고 성인들도 이 중음 안 채워주시는 분들이 거의 다예요, 거의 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배우시는 분들 입장에 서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가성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뭐 노래하는 근육이 사용이 되시는 분들은 그 말을 들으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정말 몇 없다는 게 문제죠. 근육 사용이 안 돼서 노래가 안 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몇 년 넘게 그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그게 맹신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막 유튜브 댓글 막 이렇게 쓰는 거 보면은 정말 소름 끼치거든요, 정말로. 어쨌거나 그런 경우 때문에라도 저는 가성이라는 말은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진짜 가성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나쁜 가성의 소리를 낼 거예요. 그냥 날아가는 가성이죠. 그 나쁜 가성 소리 내는 건 쉬워요. 그냥 바로 우리 외근, 그냥 불필요한 근육에 그냥 힘주고 소리 내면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힘 주면서 그냥 아, 아, 아. 자, 보통은 이런 소리를 여러분들은 가성이라고 하고, 지금 같은 소리는 그러니까 절대 진성적으로 변할 수 없는 말 그대로 그냥 날아가 버리는 가성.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저 진짜 사기치는 거 아니고요. 아까 전에 그렇게 나쁜 가성 소리를 내기 위해서 제가 외근에다가 힘을 줬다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입에서는 방금 그 가성 소리 내는 거랑 입에서는 완전 똑같이 그냥 할 거예요. 입에서는 그 가성 냈던 거랑 똑같이 소리를 낼 건데 근육만 바꿔보겠습니다. 근육만 노래하는 근육으로 바꿔서 소리를 내볼게요. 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잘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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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가성 소리가 안 나. 아, 노래하는 근육을 쓰니까 갑자기 아까 내던 가성 소리를 내려고 해도 소리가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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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 소리가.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번에는 나쁜 가성 소리로 음역을 낮출게요. 나쁜 가성 소리를 우리 말하는 톤으로 음역을 낮춰볼게요. 다시 외근은 쓸데없는 근육에다 힘을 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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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쁜 가성에서는 음역을 내려도 아, 아, 아 그대로 나쁜 가성 소리예요. 말하는 소리도 아, 아, 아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번에는 노래하는 근육을 써서 똑같이 음역을 한번 낮춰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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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목소리랑 연결되죠. 왜 연결될까요? 간단해요. 얇게 붙은 성대는 진성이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그 뿌리가 진성이기 때문에 그냥 음역을 내려도 제 목소리인 거라고요. 저는 여기서 가성 낸다고 똑같이 낸 건데 그 소리가 진성이었던 거예요. 아주 얇게 붙은 진성이었던 거죠. 하지만 가성하고 굉장히 소리는 비슷하죠. 그런데 나쁜 가성과 이 노래하는 근육을 써서 낸 소리는 자세히 들으면 완전 틀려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다시 외근에다가 힘을 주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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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는 노래하는 근육으로 아, 연결되죠? 이해되시겠나요? 처음부터 뿌리는 진성이라는 거예요. 가성이라는 건 원래 쓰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쁜 가성, 좋은 가성이라는 것도 사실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좋은 가성은 그냥 진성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얇게 붙은 성대라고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얇게라도 붙었으니까 진성이라고. 나쁜 가성 소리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소리는 노래에 쓰일 일도 없고 쓰여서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니 뭐 양념적으로 뭐 부분적으로 쓰일 수는 있겠죠. 그런데 노래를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적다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연습하고 계실 수도 있는 나쁜 가성 소리와 노래하는 근육을 쓴 얇게 붙은 성대로 진성적인 단단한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연습하고 계실 수도 있는 나쁜 가성 소리로 한번 바꿔볼게요. 되나 안 되나? 다시 외근에다가 힘을 주고 이렇게 힘을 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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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무리 해도. 굉장히 고음역대를 이 소리로 질러버리면은 뭔가 흉성의 비율이 많이 없는 두성 소리하고는 비슷해질 수는 있지만 이 나쁜 가성 소리로 이렇게 올리는 소리도 사실 그렇게 많이 올라갈 수가 없다는 거, 음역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노래하는 근육을 사용한 얇게 붙은 성대로 진성적인 단단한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성적으로도 변할 수 있는 소리고, 뭐 다시 아래로 내려도 내 목소리랑도 연결이 되고, 어떻게 보면 연결됐다는 표현도 이상해요. 그냥 원래 내 목소리인 거야. 그 처음부터 시작했던 소리도. 그리고 그렇게 노래하는 근육을 써서 낸 소리는 이런 식으로 흉성의 비율을 완전히 뺀 소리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이 소리에서 다 해결하는 거라고요. 진성으로 다 해결을 하는 거라고요. 가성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쓸 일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가성이 무슨 말입니까? 가짜 소리잖아요. 가성이 영어로 팔세토인데 미국에서도 이 높은 음역대를 팔세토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미국에서도 그 높은 음역대를 전부 다 헤드 보이스라고 표현하지 여기를 팔세토라고 표현하지 않는다고요. 그리고 믹스 보이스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잘 쓰던 친구들 보면은 항상 이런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믹스 보이스가 어렸을 때부터 막 이렇게 좀 막 원래부터 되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근육 사용이 좀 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 중에 꼭 어떤 말을 하는 애들이 있냐면은 보면 꼭 가성 같은 소리가 나는데 자기들은 가성이 안 된대. 그거 왜 그런 말을 할까요? 간단해요. 걔네들은 그 음역대를 그냥 진성 내는 느낌으로 다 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냥 내는 나쁜 가성을 흉내내려면 막 이렇게 힘줘서 해야 되니까 지들이 어색하니까 가성이 안 된다고 해버려요. 아무튼 어렸을 때부터 믹스 보이스를 좀 이렇게 근육을 쓰면서 하던 친구들은 가성 같은 소리가 분명히 나는데도 자기들은 가성이 안 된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그 음역대를 전부 다 진성 내는 느낌으로 다 내기 때문이에요, 그 친구들이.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거 엄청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뭐가 중요하다는 말일까요? 노래하는 근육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육 사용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날아가는 가성 소리를 내고 싶어도 못 내.
근데 근육 사용이 안 되니까 외근이나 이런 데 힘이 들어가 버리니까 그렇게 날아가 버리는 가성이 돼버리는 거라고요. 근육 사용이 안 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나쁜 가성이 훨씬 더 많겠죠. 나쁜 가성을 내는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계속 가성이라는 말이 생기는 거고, 원래는 근육 사용이 조금 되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가성이라는 말을 쓸 필요도 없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거 엄청 중요한 말이에요. 예전에 제가 요새 댓글로 항상 하는 말이지만 90년대부터 2000년대 초중반 레슨 받으셨던 분들은 이 얘기 들으면은 엄청 놀라실 거예요. 이런 얘기 들어본 적도 없으시겠죠. 저희 레슨 자체가 그래요. 저희는 정말로 레슨 받으러 오시면은 뭐 지금까지 받았던 레슨이나 뭐 실용음악 학원이랑 정말 정말 많이들 틀리다고도 하시거든요. 저희는 그러니까 노래하는 근육을 사용하는 방법을 집중적으로 레슨하는데, 근육 사용이 되어야 뭘 해도 다 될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근육 사용이 안 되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뭐 지금 뭐 얇게 붙은 성대, 뭐 이렇게 두성 비슷한 소리를 내려고 이렇게 애를 쓰셔도, 뭐 후두 내리고 연구개 올리고 이런 거 지금 사실 연습하셔도 일시적으로 뭔가 잘 된다는 느낌은 받을 수 있는데, 어차피 근육을 사용하는 거 아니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거나 정말로 끝까지 안 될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근육 사용하는 방법을 거의 핵심적으로 처음부터 가르쳐요. 제가 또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건데, 저희 이 90년대부터 20년대 초중반 보컬 레슨에서 그런 커리큘럼에서 바뀌어야 될 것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때하고는 지금하고는 틀려요. 이제는 우리나라도 믹스보이스가 활성화가 됐기 때문에 저 정말 그런 걸로 할 말 진짜 많거든요. 저도 피해자고 레슨 받으러 오신 모든 분들도 피해자예요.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은 저희 학원에 처음으로 이렇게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없어요. 전부 다 진짜로 뭐 10년 넘게 어디서 레슨 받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이 학원 저 학원 다 이렇게 돌아다니시다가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뭐 유튜브 강의도 뭐 이것저것 레슨 받아보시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오신 분들이 많으시고, 어쨌든 우리 학원이 보컬 레슨 처음이다 이렇게 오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어요. 그래서 수강생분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공감들을 많이 하시고 이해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새 바빠가지고 정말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있는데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올릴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아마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무튼 오늘 올려드린 가성이라는 용어를 왜 사용하면 안 되는지, 그러니까 뭐 압력이니 뭐 후두 내리기, 연구개 올리기, 저희 정말 이런 거 먼저 하지 않아요. 어차피 이 노래하는 근육 사용 방법을 모르면은 잘 안 되기 때문이에요. 엄청 오래 걸리거나. 저희는 정말 핵심적으로 노래하는 근육 사용하는 방법만 알려드려가지고 그렇게 노래하는 근육 사용 방법만 아셔도 이 압력이나 뭐 호흡법이나 뭐 후두 내리기, 연구개 올리기 다 자연적으로 되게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노래하는 근육의 사용이 어쨌거나 제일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안 되는 이유는 그냥 전부 다 이 불필요한 근육에 다 힘이 들어가기 때문이라서 노래하는 근육에다가 다 집중하지 않으면은 소리에 이 힘 들어가는 것 때문에 성구전환이나 이렇게 편하게 노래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전부 다 오늘 찍은 이 영상을 다들 한 번씩만 이렇게 다들 봤으면 좋겠어. 가성이라는 말을 쓰지 않도록. 그러니까 오늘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알면은 사실 그 나쁜 가성 소리가 나올 일도 없고 쓸 일도 없는데 이 노래하는 근육 사용하는 게 안 돼가지고 그 가성이라는 말을 쓰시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뭐 가성뿐만 이렇게 뭐 가성 비슷한 소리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 진성 소리에도 다 영향을 끼쳐요. 자, 들어보세요. 이 외근에다가 힘을 주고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외근에다가 이렇게 잔뜩 힘을 주고, 보통 일반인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죠. 이게 들으면은 그냥 무난하다고 하실 수는 있지만 딱 들어도 보기에 소리에 힘이 있죠. 그런데 이번에는 노래하는 근육으로 바꿔볼게요. 소리가 딱 듣기에도 힘이 빠지니까 굉장히 저음같이 들리고 되게 힘들어 보이지가 않죠. 근데 소리 내는 저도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정말 외근에 힘을 주고 노래하는 거랑 이렇게 노래하는 근육을 쓰면서 노래하는 거랑은 당연히 노래할 때도 엄청나게 차이가 있겠죠. 상담하러 오시면 제가 이제 노래까지 하면서 이제 보여드리는데 다들 그 차이를 정말 엄청 많이들 느끼세요. 무조건 노래하는 근육을 써서 우리 외근 불필요한 근육에 힘을 빼서 이렇게 계속 올바른 소리로만 내야 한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